안녕, 미나지티비의 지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은 선생님과 손손손 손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친구들, 동글동글 딱딱한 콩 먹어본 적 있나요? 콩을 먹으면 우리 몸이 튼튼해지고 건강해진대요. 맛있는 콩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콩노래 불러봐요. 뮤직 큐! 나는 콩, 나는 콩, 동글동글동글해서 떼구를 굴러다니다 프라이팬에 들어갔었지. 그런데 웬일일까? 그런데 웬일일까? 어, 어, 뜨거워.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는 콩, 나는 콩, 동글동글동글해서 떼구를 굴러다니다 프라이팬에 들어갔었지. 프라이팬은 미워, 프라이팬은 미워, 콩, 콩, 콩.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과 악기를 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어떤 악기가 나오나? 악기야 나와라. 오늘 소개할 악기는 바로바로 짜잔! 케이지벨이라고 하는 악기예요. 우리 친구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또는 집에서 종종 이 악기를 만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신나게 케이지벨을 흔들며 나는 콩 음악에 맞춰서 연주해 보도록 해요. 뮤직 큐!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나는 콩, 나는 콩, 동글동글동글해서 떼구를 굴러다니다 프라이팬에 들어갔었지. 그런데 웬일일까? 그런데 웬일일까? 어, 어, 뜨거워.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는 콩, 나는 콩, 동글동글동글해서 떼구를 굴러다니다 프라이팬에 들어갔었지. 프라이팬은 미워, 프라이팬은 미워, 콩, 콩, 콩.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선생님과 신나게 노래도 하고 율동도 하니까 오늘 하루도 기분 좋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쌤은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